옛날 옛적 깊고 푸른 숲속에 꼬마 다람쥐 또롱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 아침, 또롱이는 겨울 내내 숨겨둔 도토리를 찾아 숲속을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때 큰 참나무 뿌리 밑에서 낡고 오래된 작은 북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북은 먼지가 쌓여있고 색도 바래서 별로 쓸모없어 보였어요. 또롱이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뭐지? 너무 낡아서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두드려나 볼까? 또롱이가 작은 앞발로 북을 살짝 두드려보니 툭툭 하고 힘없는 소리가 났습니다. 처음엔 시시했지만 호기심이 생긴 또롱이는 점점 더 세게 두드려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북소리가 숲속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파랑새 지저가 가장 먼저 날아와서는 지지배배하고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주었어요. 이어서 토끼 깡총이가 깡충깡충 뛰어와서는 뒷발로 쿵쿵 리듬을 맞춰주었습니다. 어느새 사슴 웅아도 고개를 좌우로 흔들며 우아한 춤을 추기 시작했고 작은 개울물도 졸졸졸 소리를 내며 자연스럽게 반주를 해주었답니다. 숲 전체가 하나의 커다란 음악당처럼 변했어요. 또롱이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와. 처음에 혼자서 두드릴 때는 그냥 작고 초라한 소리였는데 친구들과 함께하니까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음악이 되는구나. 그날부터 작은 북은 숲속 동물 친구들이 매일 모여드는 특별한 음악 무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숲속의 모든 친구들은 소중한 진리를 깨달았어요. 혼자서는 작은 울림이지만 함께할 때는 온 세상을 가득 채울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